아직도 영문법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상한 나라의 영문법 이야기 이나영에서 그 문제를 아주 쉽게 해결해 준다고 합니다. 조태꾸알은 강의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Send the lecture. 얘들아 안녕? 문쌤이야. 자, 그러면 오늘은 there 플러스 비동사에 대해서 알아볼게. 그런데 이거는 there 플러스 비동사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 현재형으로 바로 알아보자. 오케이? 자, 그래서 there is a cat 이렇게 하자. 자, 그러면 여기에서 주어가 뭐니? 주어가 여기 there가 아니야. 오케이? 그러면 there is는 무슨 뜻인지부터 알고 넘어갈게. 일단 요거 뜻부터 알고 넘어갈게. 뭐뭇이 있다 이렇게 하면 돼. 이 있다라는 해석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결국은 이 비동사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야. 이제 어렵지 않지? 그러면 주어가 뭐가 있니? 주어가 여기 cat이겠지. 알겠어? 이게 동사구. 그래서 원래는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순서가 배열되지. 그런데 이 구문은 there is 구문은 주어 동사 순서가 바뀌어. 그러면 there가 도대체 뭐냐 이거지. 이거 전문 용어로 유도부사라 그래. 이 전문 용어까지 알 필요는 없어. 그런데 유도부사 요거는 그러니까 문장을 끌어주기만 해. 뭐 한다? 문장을 끌어, 요런 문장 끌어주기만 하는 기능이야. 그러면 얘는 해석한다 안 한다? 해석을 안 해. 이거요. 거기에서 이 뜻 아니에요? 그 뜻 아니야. 뜻이 없어. 문장을 유도, 끌어주기만 한다고. 끌어주는 기능만 한다고. 이게 중요해. 해석 안 한다. 알겠지? 그러면 얘는 주어야 아니야? 주어가 아니야. 이게 중요하다고. 그러면 주어 자리다 아니다. 주어 자리인 건 맞아. 왜냐하면 주어 동사 이렇게 일반적으로 시작하잖아. 주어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 알겠지? 하지만 주어는 아니야. 요게 포인트야. 알겠지? 이거 쫄지 마. 일단 뭐뭇이 있다. There is. 그지? 뭐가 있어? cat이 있다고. 고양이. 야옹. <laughs> 얘가 한 마리 있는 거야. 됐지? 문장 끌어주기만 한다고. 됐어? 뭐 뒤에 부사구 같은 거 붙어도 상관없겠지? 이해됐어? 자, 그래서 there 비동사 뭐뭇이 있다. 잠깐만. 나 물 좀 마셨어. 현장감이 있지 또. 자, 그래서 과거 동사를 쓰면 뭐뭇이 있었다. 요런 의미지. 됐어. 다시 여기 내가 얘기했지. there를 거기에, 그곳에라고 해석한다 안 한다? 해석하지 않는다. 알겠지?
그래서 이 표현에서는 be동사 뒤에 오는 명사가 주어, 주어는 be동사 뒤. <coughs> 알겠지? 됐어? 그래서 이 be동사는 이 명사의 수에 일치시킨다. 요게 중요하겠지? 수일치가 중요한 거야, 여기에서는. 됐어? 그래서 뒤에 주어가 단수 또는 셀 수 없는 명사. 여기에서 시사하는 바는 뭐니? 셀 수 없는 명사는 결국 단수 취급한다. 이런 얘기지. 됐어? 그래서 there is, there was. 그지? 주어, 여기 주어 자리가 이해되지? 자, 그 다음에 there are, there were는 언제? 주어가 뭐일 때? 복수일 때 쓰는 거야. 그래서 there is는 무슨 뜻? 뭐뭇이 있다. There was는 뭐뭇이 있었다. 이러면 되고. There are는 뭐야? 그지? There are는 뭐뭇이 있다. There were는 뭐뭇이, 뭐뭐들이 있었다. 뭐 굳이 살려서 얘기하면 그런 얘기야. 어렵지 않지? 자, 그 다음에. 자, 그럼 이거 부정문은 어떻게 만드냐? 그럼 무슨 뜻이야? 뭐뭇이 없다. 없었다가 되겠지. 우리말로. 이것도 이해됐지? 응? 그런데 여기 be동사 뒤에 not만 붙이면 된다고. 이것도 되게 쉽다고. Not만 붙이면 돼. 뭐뭇이 없다, 없었다. 이렇게 된다고. 자, 의문문도 마찬가지지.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There가 주어 자리를 차지한다 그랬지? 그래서 be동사랑 there랑 순서만 바꾸면 된다고. 알겠지? 원래는 there is일 거 아니야? 그런데 의문문 만들려면 is there 이러면 된다고. 뭐뭇이 있니? 다시 해석 어떻게 돼? 뭐뭇이 있니? 뭐뭇이 있어? 뭐뭐들이 있니? 이런 거지. 이해됐지? 자, 그래서 있으면 yes, there is 이렇게 하면 되지. 없으면 no, there isn't 이렇게 하면 되지. 알겠지? 답은 이렇게 대답할 때는 there isn't 좀 줄여서 얘기하는 거야. 예문 조금만 보자. 자, 여기 가리고 생각해봐. There is 뭐뭇이 있다. 그럼 뭐가 있어? A famous beach. 자, 그래서 유명한 해변이 있대. 자, 여기가 뭐라고? 주어. 주어가 단수야, 복수야? 단수니까 is. 어디에? 하와이에. 네가 가라, 하와이. <laughs> 그치? 그래서 하와이에 유명한 해변이 있다. 이런 얘기야. There 해석해 안 해? 안 하고 있지? 또 한 번 연습. There was 뭐뭇이 있었다. 그러면 뒤에 단수 나와 복수 나와? 단수 나오겠지? 그러니까 a man. 그지? 단수 나왔네. 맞지? In the cafe. 그지? 카페에. 그지? 한 남자가 있었대. 이해됐지? 여기도 주어. 주어가 단수니까 was. 근데 was니까 과거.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there are two iguanas on the chair. 자, 그래서 그 의자 위에 두 마리의 이구아나들이 있다. 자, 복수니까 there is야 are야? Are지.
어렵지 않지? 요게 주어니까 요게 동사고 수의 일치에 계속 신경을 써야 돼. There is not 부정문 어렵지 않다 그랬지? 또는 there isn't로 해도 된다고. 그러면 거꾸로 질문, 뒤에 단수 주어 나왔니? 복수 주어 나왔니? 단수가 나왔겠지. 왜? 동사가 is니까. 알겠지? A simple test. 단수 주어 나왔지? 간단한 시험은 없다. 이런 얘기지. 자, 또 요거 가리고 생각해봐. There were not. 뒤에 주어가 단수니 복수니? 복수 나왔겠지? 자, 그래서 books. 주어 books 보이지? On his desk. 그의 책상 위에 책들이 있다 없다? 없다. not은 끼워 넣기만 하면 된다고. 쉽지. 그 다음에 의문문. 원래는 의문문은 항상 평서문. 그러니까 그 평범하게 쓰인 긍정문 있지? 그거를 기준으로 생각해 보면 돼. 아, 말이 어려웠나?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긍정문이라고 생각하면 돼. There is a book. 이렇게 하면 책이 있다지. 근데 is there a book? There is 여기 순서 바뀐 거 보이지? 그래서 동사가 앞으로 나왔고 얘는 주어다 아니다? 주어 자리. 그지? 주어 자리만 차지했지? 주어다 아니다? 아니다. 주어는 누구? Book. 얘가 주어라고. 그래서 is 쓰는 거 잊지 말고. 여기 건너뛰었다고 해서 요거 놓치면 안 된다고. 이해됐지? 그래서 요거 애들이 어려워할 수 있어. 처음 공부할 때. 나중에도 까먹을 수 있어. 이거 조심해야 돼. 이해됐지? 그래서 책이 있나요? About animals. 동물에 관한. 알겠지? 있으면 뭐라고 대답하면 돼? Yes, there is. 자, there가 주어 자리에 있고 주어처럼 그 주어 행세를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yes, there is로 대답하면 돼. 없으면 뭐라고 대답하면 되겠니? No, there isn't. 이렇게 대답하면 되겠지? 맞지? 됐지? 자, 그래서 여기 연습 문제 같은 거 연습 잘 해봐야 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자, 그 챕터 1 이걸로 마무리 짓게. 그 다음에 챕터 2에서 보자. 그럼 다음 시간까지 bye bye bye.